여러분, 은행에 차곡차곡 모아두신 소중한 자산, 이대로 괜찮을까 걱정되시죠? 물가 오르는 속도를 이자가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 답답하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 눈을 잠시 세계로 돌려볼까 합니다. 우리가 매일 듣고 쓰고 마시는 세계적인 기업들이 모여있는 곳, 바로 미국 시장입니다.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겠어요? 지난 사십 년간 미국 시장의 성적표입니다. 중간중간 세상이 깜짝 놀랄 위기들은 분명히 있었습니다. 하지만 잠시 흔들렸을 뿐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? 굳건한 고목나무가 계절의 변화를 이겨내고 더 높이 자라나듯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. 이것이 바로 장기 우상향의 힘입니다. 이렇게 긴 호흡으로 미국 시장에 투자한다는 것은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첫째, 내 돈의 가치를 지키고 불릴 수 있습니다. 둘째, 기업의 이익을 나눠주는 배당금으로 제이의 월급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코카콜라 같은 회사는 육십 년 넘게 배당금을 늘려왔죠. 셋째, 위기가 와도 가치가 보존되는 달러로 자산을 보유하게 됩니다. 결코 어렵거나 늦지 않았습니다. 큰 욕심 없이 세계 일 등 기업이 모여있는 미국에 투자를 해보는 것을 생각해보세요. 든든한 노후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것들을 투자하면 안전하고 좋을지, 직접 계좌를 개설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 등을 알려드릴게요. 현명한 자산 증식을 응원합니다.